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택시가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바로 노륜경 형제님을 한번 모셔봤는데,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셨나요?
네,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laughs> 어, 우리 청년부 지체분들에게 화면 보시면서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아, 네. 저는 사십오 기 노륜경이고요. 싱어송라이터 학과에 전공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저희가 또 청년부 하면 삶 나눔 아니겠어요?
음.
한번 간단하게 나눔 한번 부탁드려요.
아, 아, 네. 군대 가기 전에 요새 일도 많이 하고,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음. 어, 우리 본격적으로 륜경 형제님에 대해서 질문을 조금 하려고 해요. 어, 혹시 싱어송라이터 학과라고 하셨는데, 이제 비록 그렇게 긴 인생은 아니지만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다 싶은 곡이 있었나요?
네. 아, 네, 있었습니다.
어, 어떤 곡인지 혹시 소개 한번.
어, 아, 그, 그 민들레라고 제 자작곡이 있는데, 그게 그 재수할 때 이제 민들레 꽃이 이제 나중에 씨앗이 이제 피잖아요.
아, 네.
그때 이제 씨앗이 민들레를 떠나서 날아간다.
음,
약간 그런, 그런 노래인데, 그 노래를 쓴 이유가 제가 이제 음악을 계속 하는데, 재수를 하는데 이제 주변 친구들이 음악을 다 그만둬서 이제 혼자 남은 느낌을 조금 써보려고 한 노래였었는데, 그 곡으로 제가 저희 지금 학교에 붙게 돼가지고, 네.
어, 네. 음, 아, 아, 정말요? 와! 군입대를 앞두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아, 네.
심정이 어떠세요?
그냥 아무 생각도 들지 않습니다.
<laughs> 음.
그냥 주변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으라고 해서 진짜 많이 먹고 있거든요.
음. 음.
좋아하는 거 매일 먹고 있어요. 오늘도 먹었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도 아까 회 먹었거든요.
어.
어제도 회 먹었는데, 예, 회를 정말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laughs> 어, 또 그렇게 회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회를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혹시 군대에 가면 좀 보고 싶을 만한?
네.
좀 생각이 날 것 같은 교회 사람이 있나요?
아, 네. 아, 저는 재식이 형이랑 신원이 형이랑 지훈 누나랑 유진 누나랑 다 너무 보고 싶죠.
네. 어, 네. 네. 어, 그리고 또.
예, 그리고 지원이도 군대에 있는데 많이 보고 싶네요.
<laughs> 네. 네. 아, 네. 우리 우지원 형제님, 제대를, 네, 제대를 얼마 안, 하- 이제 제, 제대를 좀 앞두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럼 우지원 형제를 향해서 간단하게 영상 편지 한번.
<laughs> 네, 동현, 동현이도 보고 싶고. 네. 네. 아, 안 하면 안 돼요. 어, 지원아, 안녕.
어, 내가 들어가서 훈련을 받고 있을 때쯤이면 너가 아마 제대를 했겠구나. 어, 그, 되게 희비가 엇갈리는 시간이지만 나는 건강하게 잘 다녀올게. 사회에서 빈자리를 채워주렴.
이제 군대 가시기 전에 혹시 해보고 싶으셨던 거나 아니면은 좀 군대 가서 해보고 싶은 거.
딱히 해보고 싶은 건 없고요. 그냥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뭐 제대, 제대를요?
네, 제대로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혹시 강도사님께서도 혹시 질문하시고 싶으신
음,
은경이 꿈이 궁금합니다.
네.
꿈이요? 아, 꿈!
꿈, 드림.
뭐, 사실은 그 음악을 이제 열심히 해서 그 앨범 한 장 내고 이렇게 가수 활동하는 게 꿈이었는데 아마 영상 쪽으로 좀 공부를 해보지 않을까.
음. 음. 어.
그런, 근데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어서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음. 군대는 혹시 어디로 자대 배치 받으셨어요?
저 이십팔 사단 태풍부대 신교대 들어가는데 파주 정안면, 정암리였나? 그쪽에 있거든. 적성면 정암리에 있거든요.
또 이제 군대 가시기 전에 청년부를 위해서 이제 특송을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결심하시게 된 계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laughs> 잘 모이, 모이지 못하니까 아무래도 좀 교회와 멀어진 사람도 있고 아무래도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가운데에서 저희 찬양으로 모든, 모두 함께 한 마음으로 다시 주님께 돌아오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특송을 준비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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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정말 그런 특송을 준비해주신 마음에 너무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한 인터뷰도 같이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음,
혹시 우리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 청년부 지지분들에게 뭐라고 인사하실래요?
어, 건강하게 잘 다녀오라는 얘기 잘 들었습니다. 잘 못하겠어요. 네.
하트 하트?
건강하게 다녀오겠습니다.
네, 안녕!